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333 임홍삼 유튜브 채널 방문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2024 프로미스나인 이채영 캐릭터 세트 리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2024 이채영 세트를 보시면 세트 효과로 즉시 리스폰을 제공하고요. 그 다음 이제 QBD G18 기카를 네잎클로버 반투명 스킨으로 제공합니다. 그 다음 이제 아트탄이랑 승리 포즈를 제공하고요. 캐릭터 설명을 보시면 이제 기간제는 경험치 50%, 그 다음 영구제는 경험치를 100% 제공합니다. 그 다음 타격 부위 및 피격자 HP, 관전자 표시, 발작 사운드 볼륨 조절, 타격 효과 강화, 고스트 이펙트, 피격 식별 강화, 피격 효과, 세트 효과, 감정 표현, 스프레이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제 영구제를 장착 시 점프 사운드 묵음 기능과 그 발소리 사운드 볼륨 감소, 그리고 아군 발소리 끄기, 그 다음 히트 마커, 이 다양한 기능들이 있죠. 예, 이러한 것을 알려드리면서 2024 프로미스나인 이채영 캐릭터 세트 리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그럼 2024 프로미스나인 이채영 캐릭터 블루형 볼게요. 현재 이제 플리마켓에서 거래를 할 수 있죠.
중,
다들 준비됐지? 빨리 가자.
중.
자, 그럼 점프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사운드.
채영, 채영,
네, 그 영구제는 점프 사운드가 안 나죠? 네, 그 다음 낙하 사운드 들어보겠습니다. 낙하 사운드.
채영.
네, 그 다음 투척 사운드 들어볼게요. 투척 사운드.
채영이탄 갈게. 펑. 채영이탄 갈게. 펑. 채영 수류탄 나가신다. 채영이탄 갈게. 펑. 채영 수류탄 나가신다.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수류탄 투척.
자, 그럼 이제 레드손 모양 보겠습니다. 레드손 모양. 자, M4를 들었을 때, 자, 윈체스터, DRT, AK, 크리스, UAR, 다마시건. 네, 그 다음 이제 세트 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트 무기는 이제 네잎클로버 반투명 스킨이고요. 기칼 먼저. 예, 요런 느낌. 그 다음 G18,
First kill, double kill, multi kill.
그 다음 QBD, 소음기죠.
내가
네, 그 다음 이제 kill 사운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kill 사운드 이제 8kill이랑 1kill 먼저, 8kill 먼저,
Headshot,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fantastic, crazy kill.
1kill.
다음엔 가만 안 둬. 흑, 언제든지 hit me up. 읍, 으악, 프로미스나인 화이팅. 읍, 흑, 언제든지 hit me up. 읍, 으, 우리 팀 보고 싶을 거야. 으, 흑, 언제든지 hit me up. 읍,
네, 그 다음에 이제 스프레이 기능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레이.
태양,
그 다음 이제 바로 감정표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표현은 세 가지. 먼저 1번.
채영이가 왔어. 보고 싶었지? 채영이랑 열심히 이겨보는 거야. 채영이 눈앞에선 아무도 못 숨지. 후후. 빵.
예, 한 번 더 볼게요.
채영이가 왔어. 보고 싶었지? 채영이랑 열심히 이겨보는 거야. 채영이 눈앞에선 아무도 못 숨지. 후후. 빵.
네, 그럼 이제 반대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프로미스나인 2024 이채영 캐릭터 레드형 볼게요.
중.
치마가 인상적이죠? 불타오르는 디자인이 돼 있고요.
중. 중. 중.
자, 그럼 이제 블루손 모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손 모양. 자, M4를 들었을 때 윈체스터, AK, DRT, 크리스, UAR, 단발샷건. 자, 그럼 이제 바로 감정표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표현은 세 가지. 먼저 1번,
채영이가 왔어. 보고 싶었지? 채영이랑 열심히 이겨보는 거야.
2번,
채영이 눈앞에선 아무도 못 숨지. 후후. 빵.
3번.
네, 그럼 이제 줌인 사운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줌 인 사운드.
슈퍼소닉. 집중.
슈퍼소닉이랑 집중 이 두 가지네요. 그럼 이제 라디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오.
빨리빨리 가자. 조금 무서운데 같이 가줘. 채영이는 먼저 갈게. 안녕. 지원해주면 더 잘할게. 응? 대기하자. 응? 잉? 왜 아직도 안 따라오고 있어? A로 빨리빨리 와줘. B 지역으로 go go! 에? 여기 저기 있어. 진짜 너무 아프잖아. 너무 쉬웠다. Easy. 여긴 안전지대라고. 응, 그럴게. 지금이다. 모두 돌진해. 그건 좀 그래. 우와, 방금 진짜 대박인데. 우와, 나 들키지 않고 왔어. 우와, 설대, 설대. 저기요, 길 막지 말아주세요. 미안해, 긴장해서 그런 것 같아. 자꾸 시끄럽게 하면 진짜 화낼 거야. 고마워. 덕분에 행복해. 하, 나 짜증난 거 안 보여? <laughs> Go, go! Covering fire! Fall back! I need a backup. Hold position. Follow me. A site. B site. Enemy spotted. Taking fire. Help! Enemy down. Area clear. Roger that. Okay, let's move out. Negative. Nice shot. Bomb site entry. Guard the bomb site. Go away. I'm sorry. Be quiet. Thank you. I hate it. <laughs>
네, 2024 프로미스나인 이채영 캐릭터 리뷰를 마치기에 앞서서 이제 아트탄 한번 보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러 가시죠.
Defend this area until backup gets here.
First kill.
이런 식으로 아트탄이 뜨죠?
으악. 프로미스나인.
Revenge shot.
Headshot. 태양. Headshot. 태양. Headshot.
약간 간판 스타일로 이제 아트탄이 뜨네요. 가까이서 좀 죽여보고 싶은데 저런 식으로 이렇게 뜨죠? 와, 깜짝이야.
태양. Headshot.
오케이.
태양. 태양.
오케이.
Headshot.
Revenge shot.
Double kill. 내가 태양. 태양.
Revenge shot.
We get it on now. 우리 태양. 태양.
와우.
Headshot. 태양. 태양.
Revenge shot.
Headshot. 태양.
네, 이상으로 2024 프로미스나인 이채영 캐릭터 세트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3333 뿅.